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참 우리 세월 빠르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하는 이 티비 와보라가 이번 시간으로서 오백 회, 오백 번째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참 뒤돌아보니까 실수도 많았고 모자람도 많았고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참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는 데 대해서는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런 심정입니다. 그래서 오백 회를 맞는 티비 와보라에 대해서 다시 기본적인 설정, 기본적인 목표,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카테고리, 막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다시 한번 어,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또 어, 전진을 해 나갈까 합니다. 예, 촬영에 앞서서 우리 서성우 목사님, 서성우 목사님 참 변함없는 형제 같은 그런 귀한 분인데 이 시간 들어서 어, 영육으로 고맙다고 정말 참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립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금요일 어, 오후 한 세 시쯤 된 어, 그런 시각입니다. 근데 제가 이 티비 와보라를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 날 시작, 첫 시작을 했거든요. 어, 몇몇 아는 목사님들하고 모여가지고 간단하게 기도를 드리면서 했는데, 그러니까 벌써 만 사 년째가 됐어요. 지금 오 년째 접어듭니다. 그죠? 그렇게 되는데 그때 제가 이제 목표를 딱 어디에다 주었느냐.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팔 절이죠. 십사 장, 아, 이제 십사 장 팔 절. 만일 나팔이 분명치 못한 소리를 내면은 누가 전쟁을 예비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은 누가 전쟁을 예비하리요? 라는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티비 와보라는 이 자체가 어, 제가 목사이기도 하지만은 전부가 어, 기독교적인 해답이에요. 답은 어디냐? 기독교예요. 답은 기독교에다가 맞추면서 하고 있는 게 우리 티비 와보라입니다. 우리 이 세상 살아보면은 그죠? 삶의 현장에서 그죠? 살아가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이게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해답이 각각 제각이에요. 지금 뭐 경제가 어렵다 뭐 어쩌다는데 미국에서 나온 얘기, 일본에서 우리 뭐 한국에서 나온 얘기, 어디서 나온 얘기 전부 다 그, 그 분야의 세계적 일 인자들이라는 사람들마저도 답이 제각각이죠. 그런 거예요.
왜? 사, 사람은 자기 생각 위주로 자기 실력 위주로 이것이 제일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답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유일하게 해답은 제가 늘 얘기한 뭡니까? 이건 성경이에요. 성경만이 유일한 해답인데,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점들을 성경을 갖고 해답을 얻자, 얻자. 그래서 세상을 성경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복음화죠. 복음화 시켜서 우리가 언젠가는 누구나 백 퍼센트 죽어야 되는데, 죽음을 맞은 그때의 하나님 은혜로 우리는 천국 가서 영생복락을 누리자 이 말이에요. 이게 목표입니다. 영생복락을 누리자 이 말이에요. 천국 못 갈 예수, 그죠? 천국 못 갈 기독교, 천국 못 갈 교회, 천국 못 갈 신앙생활 무슨 필요합니까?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우리는 궁극적인 목표 지점이 천국이라는 걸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이, 그 길을 향해서 나그네 길을 걸어갈 때 미혹도 많고 달콤한 유혹도 많고 고난도 많고 협박도 많고 온갖 것이 일어나지만은 우리는 오직 기독교의 기독교적인 해답, 성경의 해답을 얻어서 삶의 현장을 성경화, 복음화 시켜서 승리하는 삶으로 살다가 천국 가서 영생복락 누리자라는 게 티비 와보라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런 길을 걸어가려고 그러면은 영적 전투 현장이거든요. 물론 육적인 전투도 많이 일어나지만은 영적인 전투 현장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싸워서 옛날에 전쟁할 때 이길 때는 뭐라고 합니까? 나팔을 불죠, 그죠? 뭐 공격해라, 나팔, 뭐 어떻게 해라, 나팔 소리, 또 후퇴해라, 나팔 소리, 이렇게 있죠. 근데 그 나팔 소리가 분명히 나와야 되는데 그 나팔 소리가 분명하지 못하면 어떻게 전쟁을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게 고린도전서 십사 장 팔 절, 만일 나팔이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 누가 전쟁을 예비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 분명한 나팔 소리 내는 것, 그게 성경이 돼 말이에요. 성경적으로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자꾸 제가 늘 얘기하죠. 성경, 기독교 진리. 이게 왜 이걸 해야 되느냐? 이거는 영원히 불변합니다. 영원 불변이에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도 영원히 불변이고, 동서고금을 맞아서도 영원히 불변이고, 남녀노소를 합해서도 영원히 불변이고, 시공을 초월해서도 동서고금을 만났어도 남녀노소를 해서도 다 변함없는 진리, 불변의 진리. 게다가 영육으로도 영원히 변치 않는 해답이고. 그러니까는 기독교는 아주 꼰대 중에 꼰대 같은 그런 보수이기도 하지만은 진보 중에서도 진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천국을 바라보니까. 여러분은 천국 압니까? 모르죠. 불신자들은. 먼 훗날을 못 쳐다봐요. 먼 훗날을 바로 바라보지를 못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까지 바라보면서 나아간다 이 말이에요. 진리를 딱 부여잡고 창세 전부터 나왔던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천국을 향해서 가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바라볼 때는 뒤를 돌아보면 너무너무 꼰대 같은 인간들이고 앞으로 바라볼 때는 진보 중에 진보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진보고 보수고 다 아우르게 되어 있습니다. 싸울 거 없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 해답을 얻는 것, 이게 티비 와보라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영원히 변치 않는 목적입니다. 이것을 위해 살려고 그러면 참 미혹도 많아요. 왜 티비와 이제 기독교적인 해답을 얻다 보니까는 지금 구독자도 그렇게 팍 안 늡니다. 저도 압니다. 뭐, 뭐, 지제 자자굴레 해가지고 뭐 웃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도 지금 그런 걸 하나 만들고 생각은 하고 간혹 들긴 합니다만, 그래서 목사가 뭐라 하겠습니까? 목사가 하나님 말씀 전하다가 뭐 천국 가는 거죠. 제가 뭐 이제 앞으로 살아봐야, 그죠? 몇 년을 더 살아도 이거 제가 합니까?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으로 알아서 하실 것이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여건이 있는 그날까지는 어떤 고난과 미혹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해 나간다 이 말이야. 영원히 불변한다 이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이걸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참 구독자가 안 늘어요. 안 늘 수밖에 없어요. 우리 한국만 보시도 지금 오천만이죠. 그죠? 오천만이죠. 근데 기독교 신구, 인구를 한 천이백만, 천만 그럽니다. 그러면 벌써 오분의 일이죠. 국민들 대상으로 해도 오분의 일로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죄송하지만은 목사는 목사 얘기 안 듣습니다. 참 웃기죠. 목사는 목사 얘기 안 들어요. 그럼 누가 듣습니까? 성도들이 들어요. 근데 성도들도 이런 원리를, 영원 불변한 이 원리를 가지고 천국 가야 된다는 이것을 모르고 또 무슨 보험 들듯이 점쟁이한테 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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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치고 뭐 어쩌라면 막 하면은 복 받는다고 해서 하듯이 세상 것만 바라보는 성도도 또 안 듣습니다. 복 받아라, 복 받아라, 우우, 그래야 오지. 바른 소리 하면 안 와요. 그러면은 성도 중에서도 어떤 성도들, 깨어있는 성도들, 깨어있는 성도, 이 사람들만 티비 와보라를 보게 되어 있어요. 저도 이거 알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깨어있는 성도가 한 사람이라도, 아니 한 사람 안 보더라도 외쳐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성경 마지막에 보면 두 증인들, 그죠? 아무도 안 들어요. 하나님 말씀 아무도 안 들어도 주님께서는 뭐라고 나가서 외치라 그러죠. 그래가지고 맞아 죽죠. 그러나 나중에 주님 은혜로 부활합니다. 두 증인이 그런 거예요. 그게 진짜 서, 서, 진짜 목사의 또 자랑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성경적으로 대답하는 겁니다. 아직 곱게 듣지 말고 좀 바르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깨어있는 성도 과연 몇 명이냐 이 말이야. 종말로 갈수록 종말로 갈수록 믿음이 희미해지고 떠나간다는데, 그죠? 다 알아요. 천국을 바라보는 이 원리를 쭉 아는 사람은 세상 어디 돌아가 훤합니다. 제가 늘 얘기해, 세상 사람들이 뭐, 뭐가 어디, 누가 뭐, 뭐 미래학자 누가 뭐 엘빈 토플러가 뭐가 어쩌고 저쩌고, 에이, 엉터리예요. 그거 극히 일부분이에요. 성경은 전부 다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딱 맞습니다. 왜? 이 세상을, 이 우주를 만들고 이 우주를 만든 그분이 제시한 방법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맞아요. 지금은 때가 종말 때이기 때문에 부어라 마셔라 신나라 세상적으로 뭐 때라 출세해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먼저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복락은 누릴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초점을 내가 얼마만큼 맞추고 살고 있느냐. 그래서 이것이 먼저 바로 됐을 때 이 일을 하려고 영생복락 천국 가기를 위해서 불쌍한 세상 사람들에게 나서 복음 전하고 뭐 주의 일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가 있어야 돼요? 건강도 있어야 되고 물질도 있어야 되고 실력도 있어야 되고 우선순위가 이렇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에는 복 얼마든지 받으세요. 얼마든지 받아요. 세상 사람보다 천배, 만배, 억만배 돈 더 많이 버세요. 그러나 그 돈 가지고 부어라 마셔라 뭐 여자 치마짜기를 바라보고 그 짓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돈을 가지고 뭐 해요? 전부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는데 우리는 세상에 젖어가지고 그런 목사와 그런 성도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거예요. 아니 많이 앞으로 갈수록 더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성경 예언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백 퍼센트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예요? 이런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가 되지만 궁극적인 목표 천국 여기를 가기 위해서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성경적인 답을 얻자.
세상 사람들이 답 아니고 너도 맞고 나도 맞고 너도 틀리고 나도 틀리고 그런 게 아니고 성경적인 답을 얻어가지고 삶의 현장을 성경화시키자, 진리화시키자, 이게 복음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복음화다 이 말이에요. 이게 전도다 이 말이에요. 저는 그걸 할 수 있는 제 달란트가 방송국 출신이다 보니까 이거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는 겁니다. 물론 구독자들 많으면 좋겠죠. 힘도 나겠죠. 근데 구독자도 안 될 때 보면 참 저도 좌절할 때에서 인간이라. 그러나 그런 때에서 저 자신에게 채찍을 가면서 합니다. 구독자가 안 많아도 깨어있는 성도 우리 다 같이 힘 합해서 주의 일 하다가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이 삶의 현장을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말씀으로 복음화시키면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천국 갔을 때는 영원히 복락을 누리자. 영원히 살면서 복락을 누리자. 이게 기독교 어, 티비 와보라의 출발점이었고 진행하는 상황이고 종말의 결과물이 될 겁니다. 절대 이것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티비 와보라의 이런 의미를 잘 깨닫고 제가 부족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을 다 깨우게 저는 뭐 저는 전할 뿐입니다. 기도하고 정말 묵상하고 성경 보면서 정말 이런 원리, 세상이 이렇게 들어가구나. 이게 원리구나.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구나 깨달으시고 정말 승리해서 천국의 영생복락 누리는 우리 모두 다 되도록 합시다. 이것을 보시고 아, 저 말이 맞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이런 것들 많이 해주시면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서로 도우고 서로 힘 합해서 승리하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 천국에 꼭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영상복, 영생복락 누리면서 할렐루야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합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